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요한복음 4장 24절. 아멘.
자, 오늘도 신나는 어메이징 북 속으로 떠나볼까? <laughs> 오늘은 어떤 곳으로 떠날까? 정말 정말 기대된다. 자, 그럼 오늘의 말씀 여행지를 확인해보자. 나와라! 아이템 주사위! 짜로, 이거 봐봐! 탬버린이 나왔어. 뭔가 엄청 신나는 곳에 여행하는 것 같은데? 헤이, 너무 기대된다.
It's Kimin time. 친구들 안녕. 반가워요. 여러분들의 여행 길잡이 키면이에요. 오늘 우리가 함께 떠날 여행지는 바로 랄랄랄라라 기쁨의 소리가 가득한 곳이에요.
우와, 벌써 신나는데요. 기쁨의 소리가 가득한 곳, 거기는 어떤 곳이에요?
이곳에는 짝짝짝 기쁨의 박수 소리도 가득하고 슉슉슉 신나는 춤도 가득한 곳이지요.
박수 소리에 신나는 춤, 우리 예배 시간이랑 비슷한가? 맞아, 우리도 예배 시간에 엄청 신나게 찬양하고 율동하잖아. 기쁨의 소리가 가득한 곳으로 얼른 떠나보자. 하나, 둘, 셋! 두근두근 이야기 속으로!
기쁨의 예배. 이스라엘 백성이 이집트의 노예 생활에서 풀려났어요. 하나님께서 가라고 말씀하신 땅을 향해 걸어가고 있어요. 하지만 가는 길이 너무 거칠고 험해서 백성들이 힘들어했어요. 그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구름 기둥을 선물해 주셨어요. 뜨거운 태양을 가려주는 구름 기둥 덕분에 이스라엘 백성은 시원하고 안전하게 길을 갈 수 있었어요. 또 춥고 위험한 밤에는 뜨겁고 환한 불기둥을 선물해 주셨어요. 덕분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낮이나 밤이나 안전하게 지낼 수 있었어요. 깊은 바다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로막았을 때도 하나님께서 놀라운 선물을 주셨어요. 백성들이 바다를 무사히 건널 수 있도록 바다에 길을 만들어 주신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두 건너자 갈라졌던 바다가 물로 다시 뒤덮였어요. 뒤쫓아오던 이집트 군인들이 전부 물속에 빠졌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무도 다치지 않았어요. 무사히 홍해 바다를 건넌 이스라엘 백성들은 기뻐하며 찬양했어요. 하나님을 찬양하세. 한없이 높으신 주님, 바다에서 우리의 원수를 갚아주셨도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 감사하며 기쁨의 예배를 드렸어요.
샬롬, 큰나무교회 유치부 친구들 한 주간도 건강하게 잘 지냈나요? 우리 친구들 벌써 2026년 1월이 지나갔어요. 매일 집에서 성경 한 구절을 읽는 말씀 달력 잘 하고 있죠? 도장 쾅 찍어서 다음에 교회 올 때 가져와요. 우리 친구들 영상 잘 봤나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집트의 노예 생활에서 풀려났어요. 그리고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 그 땅을 향해 걸어가고 있었어요. 하지만 광야 길은 이 돌도 많았고 이 모래바람도 거세서 이 백성들은 금방 지쳐버렸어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위해 놀라운 선물을 주셨죠. 높고 커다란 구름 기둥을 보내주셔서 이 내리쬐는 태양을 가려주셨어요. 덕분에 모두가 시원하고 안전하게 길을 계속 걸어갈 수 있었던 거예요. 백성들은 하나님이 자기들을 돌봐주신다는 것을 분명하게 느낄 수가 있었어요. 밤이 되면 광야는 매우 춥고 캄캄했어요. 그때 하나님께서는 하늘에서 환하고 뜨거운 불기둥을 내려주셨어요. 이 불기둥은 따뜻하게 백성들을 감싸주었고 어두운 광야를 환하게 비춰주었어요. 백성들은 낮이나 밤이나 항상 이 하나님의 보호 안에서 안전하게 지낼 수가 있었어요. 그런데 이집트 군대가 이스라엘 사람들을 붙잡으려고 쫓아오고 있었어요. 뒤에는 군대가, 앞에는 홍해 바다가 가로막혀 있어서 백성들은 무서워 벌벌 떨었어요.
그때 하나님께서 이 바다의 길을 만들어 주셨어요. 백성들은 바다 한가운데로 무사히 건너갔죠. 하지만 뒤따라오던 이 이집트 군대는 모두 이 물속에 빠지고 말았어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켜주신 거예요. 구해주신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 감사하며 소리 높여 찬양했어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만 높여 영광 올려드립니다. 이렇게 찬양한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구하셨다. 내가 주님을 찬송합니다. 라고 크게 외치며 마음을 다해 고백했어요. 미리암은 여자들과 함께 작은 북을 연주하면서 흥겹게 춤을 추며 찬양했어요. 하나님을 찬양하라. 우리의 원수를 갚아주셨다라고 외쳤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두 한마음으로 기쁨의 예배를 드렸던 거예요. 친구들, 예배가 무엇일까요? 예배는 기쁨으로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행동이에요. 지금 영상으로 보고 있는 우리 친구들 예배 드리고 있는 거죠. 하나님을 기쁨으로 높여드리고 있나요? 이 세상을 만드신 하나님께 하나님이 최고예요 라고 존경을 표현하는 것이 바로 예배예요. 그런데 예배 안에는 여러 순서가 있어요. 어떤 순서가 있을까요? 예배에는 찬양이 있어요. 찬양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노래로 부르는 거예요. 또 예배에는 기도가 있죠. 기도는 하나님과 대화, 이야기하는 거예요. 기쁜 일을 말할 수도 있고 속상한 일을 이야기할 수도 있는 거예요. 또 내가 잘못한 일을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이고 하나님 도와주세요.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하나님 도와주세요라고 기도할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예배에는 이 말씀을 듣는 시간이 있죠. 바로 지금 이 시간이에요. 목사님의 이 성경 이야기를 들으며 하나님과 예수님, 성령님이 어떤 분인지 배우는 것이에요. 또 예배에는 헌금 시간이 있어요. 우리 큰나무교회 유치부 친구들은 예배실에 들어오면 먼저 헌금을 하죠. 헌금은 내가 가진 모든 것이 하나님이 주신 것임을 고백하는 거예요. 그렇다면 예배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을 만나는 거예요. 그것이 가장 중요한 일이에요. 예배의 모든 순서는 오직 하나님을 위해 드리는 것이기 때문이에요. 그러면 우리는 어떤 모습으로 하나님께 예배를 드려야 할까요? 친구들과 장난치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께 집중하는 거예요. 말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는 거예요. 친구들, 이스라엘 백성들은 홍해를 건넌 뒤 소고를 치고 춤을 추며 찬양했고 하나님께 마음을 다해 예배를 드렸어요. 자신들을 사랑으로 지켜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하나님만을 높여드린 거예요. 우리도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감사와 사랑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기도하고 말씀을 들어요. 하나님 감사해요.
하나님 사랑해요. 하나님 최고예요. 라는 마음을 고백하는 거예요. 친구들, 우리는 오늘 꼭 기억해야 할 것이 있어요. 목사님을 따라 말해볼까요? 하나님을 마음 다해 예배해요. 하나님을 마음 다해 온 마음을 다해 예배 드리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온 마음 다해 예배 드릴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쁘고 신나고 이 행복한 마음을 주실 거예요. 언제나 기쁜 마음으로 하나님께 멋지게 예배 드리는 우리 큰나무교회 유치부 친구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가 무엇인지 배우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배운 말씀처럼 하나님께 감사와 사랑을 올려드리는 믿음의 어린이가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번 한 주간도 믿음 안에서 예수님을 따라가며 부모님 말씀 잘 듣고 순종하여 믿음 안에서 건강하게 자라나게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요한복음 4장 24절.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